오, 노래를,
때에 손자
노래를
못 잊어 우는 것은 광고만 빼고 내가 계속 가는 거야.
혹시 그러면은 그 신청곡도 받으시나요? 그러면은, 아니, 그러면은 하나 부탁드리고 싶어요.
갑니다, 노래. 노래 뭐 옛날 노래를 좋아해가지고. 아, 이거 다시 한번 불러봐야겠어, 오늘. 평양 아줌마 나오나세요.
아, 윤수일의 아파트.
오늘따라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!
오! 그래요. 다음 또 불러봅시다. 다음 곡 뭐 노는가 볼게요.
어, 아니, 나 다음 곡 윤수일의 아파트 불러주세요.
윤수일 아파트?
네.
아파트 한번 쳐볼게, 내가. 그러면 알았어.
예.
언제나 나를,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.
언제나 나를. 우후!